할렐루야. 오늘은 경상남도 남해 서대리 마을에 와 설을 맞이하여 국제구호기구 우리 이진우 총재님께서 사골국을 끓여서 우리 어르신들 먹고 힘내라고 보내줬어요. 그래서 제가 힘차게 들고 왔는데, 와, 어머니, 이 서대리 마을의 이장님이 아주 친절하고 너무 잘하신다는데 누가 이장님 자랑 한번 해보세요.
아, 근데 뭐 입장도
뭐 잘하는 기지.
우리 동네 이장님은 최고 이장이고 창사 매년수 최고 이장이고 서대 동네에서 최고 제일 잘하는 이장님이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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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그러시구나. 그럼 이장님이 어디 있어요? 누구예요, 이장님? 이장님 손 한번 들어보이소.
이명주 씨.
이명준 이장님. 우리 이장님은 노래도 잘한다는데 이장님 노래 한번 불러보이소. 한 것만. 첫 줄만. 하나, 둘, 셋, 넷.
쨍하고 햇살 날
얼마나 내게
벌써.
소중한 사람인지
그래서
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.
딩, 딩동댕. 우리 어머니들 안 불러봐. 어머니들 노래 시작. 하고 했던 날 돌아왔단다.
땡하고 햇살 날 돌아온단다.
와, 감 너무 잘하신다. 어머니, 이 국제구호기구라는 그런 데서 스마일 어게인 캠페인 행사로 보내왔는데 이 사골국 받고 고마운 말 누가 한번 해보세요. 저 서울에 있어서 만날 수가 없잖아. 자, 아, 이장, 자, 우리 이장님, 국제구호기구 이진우 총재님한테 감사의 인사 한마디만 해주세요.
이장님이 인사를 해야지. 회장 해야지.
아, 예, 국제보호기구 그 회장인 그 우리 마을 그 주민들 건강을 위해서 이리 사골국을 정성을 들여갖고 이리 차 구워, 구워갖고 포장을 해가지고 이 선물로 줘서 너무 감사합니다. 덕분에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잘 먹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